하나님 앞에 그런 고백을 하잖아요. 내가 이제 죽어도 족하도다. 내가 요셉 너 얼굴을 봤는데 이제 죽어도 족하도다. 그 요셉이 얼굴 보고 죽으면 해도 족한데 요셉의 아들까지 봤거든. 그러니까 야, 내가 네 얼굴 볼 줄도 생각을 못했는데 네 아들까지 하나님께서 내게 보여주시는구나. 그러면서 나는 이제 아무 여한이 없다 이거예요. 살아온 인생을 돌아볼 때 여한이 없고, 또 너무나도 고마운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기대하지 않으셨다는 게 너무나도 고마워요. 여러분, 남에게 기대 안 하면 아, 우리 부모는 왜 나에게 기대 안 하냐, 고마운 줄 알아야 돼. 기대하면 부담스러워. 아, 뭐 스카이 기대하면 너희들 얼마나 부담스럽냐. 아무데나 가라, 아무거나 해라. 이게 사람을 살리는 거구나.